국내산 오 등급 말들의 천이백 미터 승부 고른 출발을 보여주는 가운데 사 번 럭키에이온과 칠 번 제라퀸 두 마리가 선행을 모색해 나오고 있습니다. 그중 바깥쪽 칠 번 제라퀸, 김용근 기수와 함께하는 칠 번 제라퀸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두 마리 십 번 용암사랑과 십일 번 로드투어 스퍼가 따라붙고 안쪽에서는 사 번 럭키에이온 자리한 채로 삼 코너 진입했습니다. 앞서 있는 칠 번 제라퀸 이 마신 정도 앞서 있습니다. 이, 삼 위권 치열합니다. 사 번 럭키에이원이 안쪽, 바깥쪽에서는 십 번 용암사랑과 십일 번 로드투어 스퍼가 자리에 있고 그 뒤를 육 번 이클립스 럭키와 오 번 세명 스트롱 그리고 삼 번 성실대로와 구 번 호세가 추격하고 하위권에서는 팔 번 마니노다지와 이 번 엑설런트 한센 등이 따르면서 사 코너 선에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. 선두는 칠 번 제라퀸이 유지합니다. 김용근 기수와 함께하는 칠 번 제라퀸, 삼 마신 이상 앞서 나가는 칠 번 제라퀸입니다. 이때 바깥쪽에서는 오 번 세명 스트롱의 탄력이 살아나는 가운데 가장 바깥쪽에서 팔 번 마니노다지도 탄력 살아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칠 번 제라퀸, 바깥쪽에서 조상범 기수 기승한 팔 번 마니노다지가 추격합니다만 아직까지 거리차 좁히지 못하고 있습니다. 남은 거리 약 오십 미터, 안쪽에 칠 번 제라퀸, 바깥쪽에 팔 번 마니노다지, 칠 번 팔 번 두 마리 없습니다. 칠 번 제라퀸, 팔 번 마니노다지, 그 뒤 오 번 세명 스트롱이었습니다. 서울 오경주 칠 번 제라퀸, 김용근 기수와 함께 선행으로 경주를 이끌었고 마지막까지 선두자리 지켜냈습니다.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그림 보십니다. 칠 번 제라퀸, 팔 번 마니노다지 두 마리가 일, 이 위, 그 뒤를 오 번 세명 스트롱이 따랐던 서울 오경주였습니다. 칠 번.